어떤 개장수 씨벌놈들이 신고를 했나 몰라도 유튜브에다가 뭐 신고를 했는가 봅니다. 잠시 뒤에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알았어. 야, 또 뭐야, 또 개집까지, 개집까지 또 이렇게 했어. 아유, 내가 수평 딱 맞춰갖고 만들어놨는데. 자, 아, 오늘은 어, 탄웅이하고 연실이만 풀어놓겠습니다. 자, 가자. 어, 사실은 연실이도 집에 잘 안 들어가고 여러분들. 아, 솔직히 저 송화하고 연실은 제가 어, 방송 끝나고 피곤해요. 아, 저런 식으로 또 움직였구나. 어, 이쪽으로 와봐. <clears throat> 예, 여러분들은 그냥 영상만 보시면 되지만은 저는 뒤처리가 힘들어요. 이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오전 방송에 어, 유튜브에서 어, 일부 제재가 들어갔다는 거 있죠? 말씀드린 거. 아, 이것은 제 개인적인 어떠한 뭐, 어, 추측, 예, 추상, 추상적으로 말씀을 드린 게 아니고, 예, 팩트에 근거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저는, 저는 육 년 동안 유튜브를 하면서, 아, 다, 다 유튜브에 대해서, 어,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잘 알고 있어요. 음. <clears throat> 어, 그래서 왜 그, 어, 제재가 들어갔나 봤어요. 음, 메일이 왔습니다. 유튜브에서. 오전 제가 그랬죠. 대시보드 쉽게, 어, 볼 수 있는, 어, 그런 거를 어, 방해하고, 어, 이 짓거리를 유튜브에서 했다고 얘기 들었죠. 사실입니다. 지금 메일이 왔는데 저는 고가의 분양비를 고집하는 개장수를 싫어합니다 라는 채널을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음, 지금 제가, 어, 비공개 처리했나? 아, 그것 때문에. 음, 아니에요. 그거 다시 내 풀어놓을게요. 음, 또 씨파 유튜브에서 제재가 들어가더라도 해놓을게요. 그 메일이 들어와 갖고, 어, 노딱을 붙였어요. 잠시 보여드릴게요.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줄게. 기다려봐요.
자, 보셨나요? 이런 식으로 노딱을 붙이면은 웬만하면 그냥 어, 노딱을 수익 창출 안 되는 걸 붙여도 이렇게 제재를 어, 하진 않았어요. 그전에도 물론 일부 제재는 있었어요. 막 화면을 테두리를 썸네일 하면 테두리를 까만 테두리를 막 두르고, 그럼 제가 또 설정에 들어가 갖고 어, 영상에서 마음에 드는 영상 딱 해갖고 스톱, 어, 요 장면이 좋아, 캡처 딱 해갖고 제가 어, 썸네일 화면으로 넣고 어, 문구도 넣고 어, 제가 하면 돼요. 화면 넓게 다 나와요. 그러나 그렇게 일부러 내가 해야 된단 말이지. 그 불편을 주는 거예요, 유튜브에서. 여러분들 아셨나요? 방금 그거 저는 어, 고가의 분양비를 어, 하는 그 개장수를 싫어합니다. 고집하는 개장수를 싫어합니다. 이거 하나 때문에 그 안에 영상의 내용이 어, 사십일 분짜리인데 그거를 끝까지 내가 어, 보질 않았어요. 짜증이 나갖고. 유튜브에서 이런 식으로 어, 유튜버를 예, 제재를 합니다. 음? 그래서 결국은 이 메일을 보내면서 풀렸더라고. 어, 뭐냐? 그 대시보드, 아, 유튜브만 아는 거예요. 대시보드 거기에서 간단하게 어, 수익 창출이라든가 어떤 분석표 또 기타 다른 거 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아, 그거를 창을 열어주지 않고 막는 거야. 어, 다른 거를 딱 비치게 만들고 말이지. 음, 그래서 내가 아침에 짜증이 나갖고 어, 그런 부분이 있는데, 아, 유튜브 방송을 하다 보면은 유튜브에서 아, 이런, 이런 식으로 제재를 한다. 이걸 알려드리고 싶어요. 또 요거 말하면 씨발 또 유튜브 이 관계자 이 인간들이 어, 다른 걸 또 제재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씨발 성질 나갖고 내가 저는 고가의 분양비를 축, 저, 저, 고집하는 개장수를 싫어합니다. 이걸 내가 항소를 했더니 항소를 또 거부한답니다. 아이 씨발. 네, 그렇습니다. 음? 음. 그거 내 캡처해갖고 여기 올리려다가 아예 그냥 됐고요. 아, 그렇게만 아시면 돼요. 지금은 풀렸어요, 이게. 네, 풀렸어. 언젠가 또, 어, 내가 또 지랄 방송을 하면은 또 다른 거 가지고 또 엿을 먹이려고 제재를 하겠죠. <laughs> 모르겠어요. 유튜브 방송을 하는 운영자들은 유튜브 측에다가 존나게 딸랑거리고 아부 떠는지 몰라도, 아니, 난 씨발 족같으면 막 내미는 스-, 스타일이니까, 응? 채널 씨발 폭발을 하든지 꼴린데 해라고. 내가 썸네일 화면에, 썸네일 화면에도 그랬잖아요. 어? 치열하게 비겁하게 그러지 말고 차라리 내 채널을 파괴해버리라고 씨발 거. 어?
아니, 나 이런 사람이야. 이렇게 해서 좋은 건 없어. 마이너스가 될 수 있어요. 안다고 안다고 내 바보 아니라고. 그러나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돼요. 유튜브 방송은 제 개인 방송입니다. 채널이 폭파가 되든 지랄되든 그건 제가 감수해야 되고 제 몫입니다. 제 몫이에요. 여러분들이 책임질 거예요? 책임 못 지잖아. 내가 개인이 운영하는 이 채널에서 어떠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불만이 있거나 뭐가 있을 때 더러운 댓글 달고 어? 저한테 성질 건드리는 댓글, 가르치는 댓글, 이런 족같은 댓글 달면 내가 바로 그냥 씨발 한방에 차단한다 그랬죠. 이 또한 유튜브에서 좋아하지 않아요. 이 씨발 그러니까 조회수 저도 노출 안 돼하고 조회수도 저도 없어. 관계없어요. 예. 그냥 내보내는 거야. 그만 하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얘기 드릴게요. 성질 건드리는 댓글 달으면은 숨도 안 쉬고 한방에 씨발 차단시켜버리니까 그것만 아시면 돼요. 난 저도 구독에 씨발 연연해갖고 딸랑딸랑 해갖고, 예? 구독자들 씨발 관리하기도 싫고 그냥 마음 편하게 살다가 어? 내가 이래 이래 하는 거를 어느 정도 이해를 해주고 같이 어 함께 어 그냥 이해해주고 공유하는 사람은 콜입니다. 그런데 트집을 잡아? 내가 왜 씨발 그 족같은 댓글을 보고 스트레스 받아야 되는데 이 씨발 유튜브에 하고 내가 돈 존나 버는 것 같아? 예? 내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 예? 쥐꼬리만큼 씨발 주는 거 가지고 어? 참나 제재를 했죠. 제가요, 요 앞에도 바위가 있어요. 바위. 자, 계란 던지면 어떻게 돼요? 계란 깨지죠? 이 바위가 유튜브 사고 저는 계란이에요. 내가 대가빠를 저기 씨발 쳐박고 내 대가리에 피가 나더라도 난 들이댄다니까. 예? 유튜브 씨발 폭파되는 한이 있어도 난 들이댄다고요. 이게 납니다. 예. 그러니까 앞으로 저는 말이에요, 여러분들한테 어 딸랑거리 가면서 구독해달라고 대가리 조아리는 사람이 아니에요. 예? 그거 분명히 아셔야 된다고. 구독 좀 하고 뭐 본다고 생색내고 큰소리 뻥뻥 치고 그랬는데 족같은 소리 하지 말고 바로 아웃이야. 꺼져 이 씨발. 예? 딴 채널에 가서 해. 딴 채널에 가면은 아유 구독자 관리하기 위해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뭐 어, 어떻게 잘못했네요. 개 족밥 족같은 소리 하지 말고 난 바로 씨발 잘라버리니까 소백 진돗개 채널에서 나 승질 건드리는 댓글 달면 씨발 어느 누구도 얄 수 없어. 바로 차단이야. 그만 하시면 바랍니다. 어쨌든 그래서 일단은 어, 그 노딱, 이것 때문에 노딱이 붙었다는 얘기 할게요. 예. 저는 고가의 분양비를 고집하는 개장수를 싫어합니다. 저 아무것도 없어요. 뭐 씨발 뭐 들은 것도 없어. 얘기 보잖아. 뭐 읽거나 그러진 않아요. 대가리 존나 나쁜데, 예? 다 기억하고 있어요. 말씀드리는 거야. 그것 때문에 노딱 붙고 유튜브에서 제재가 들어가갖고 메일이 왔어요. 예. 그래서 그랬다고. 지금 풀어놨더라고 이제. 그러지 말으라고 하는 경고를 준 거지, 경고. 주의, 주의를 준 거지. <laughs> 아이, 씨발. 아, 쫑 따고 확 승질 나갖고 내가 항소해버렸어요. 씨발. 그랬더니 항소 거부한대. <laughs> 씨발. 아휴, 참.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아시고요. 저는 예, 유튜브 방송을 어, 타 채널하고 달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 괜히 쓸데없는 트집 잡았다가 당신 계정 날아가고 또 다른 계정 만나갖고 먼저 만들어서 내 채널 힘들게 들어오지 말고, 어? 그냥 가만히 승질만 안 건드리면은 어, 당신 그 계정 내가 그 차단 안 시키니까 갈구지 마라, 갈구지 마. 어? 그거 아시면 됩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족같은 댓글만 달으면 씨발 한방에 간다는 것만 알고 있으면 돼. 끝! 이야, 진짜요. 연시 이 새끼 집어 쳐넣기 전에 봤는데 또 이지랄 해놨네. 이야, 이 씨발놈 진짜 이걸 어떻게 되지?